예비 건축주님들이 주택 시공 시 외장재 선택에 대한 고민이 많은데요. 다양한 목조주택 외장재 중 세라믹 사이딩에 대해 하우스톡이 알려드립니다.
하우스톡.
세라믹 사이딩은 콘크리트, 천연 펄프, 연질 모래 등을 혼합해 오토클레이브 공법으로 제조한 판재 형태의 마감재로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일본에서 수입하는 자재로 십삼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십팔 밀리미터 사이즈가 있으며 건식으로 클립 시공됩니다. 통기 공법으로 단열, 환기, 결로 방지에 유리하며 광촉매 효과와 친수성으로 오염물질을 자동으로 분해, 세척하여 유지보수가 편리합니다. 편리함과 고급스러움으로 각광받는 자재이지만 전량 수입에 의존하기 때문에 화벽돌이나 스타코에 비해 가격이 비싸며 목조주택을 겨냥해 만든 외장재이기 때문에 일반 콘크리트 건물에 시공할 경우 별도의 하지 작업이 추가되어 시간과 비용이 증가합니다. 또 작업자의 기술 수준에 따라 완성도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코너재와 전용 부속자재를 써서 제대로 된 업체에서 시공해야 합니다.